I heard about you long before we met. You're winsome and you're young, at least that's what they said. Underneath your glitter and your gold, you can't deny the fact that you are growing old.
안녕하세요 여러분, 혜봉입니다. 이 배경 처음 보시죠? 제가 그린 그림들입니다. 지금 이게 수평이 안 맞는 것처럼 보이시죠? 카메라가 수평이 안 맞는 게 아니고 이 그림 꽂을 때 꼬꼬핀으로 꽂았는데 이 꼬꼬핀이 <laughs> 이렇게 삐뚤게 꽂혀져가지고 기울어 있는 거예요. 도저히 다시 꽂을 자신이 없어서 그냥 냅뒀습니다. 저의 그림들 어떤가요? 얼마 전에 엄마가 집에 잠깐 왔었거든요. 그래서 엄마한테 보여주려고 그림을 작업실에서 여기로 데리고 왔습니다. 오늘은 오랜만에 메이크업 영상을 찍어볼 건데요. 제가 생각해보니까 머리 염색을 하고 나서 메이크업 영상을 딱 한 번밖에 안 찍었더라고요. 그래서 좀 더 메이크업을 많이 남겨야겠다 생각을 했어요. 오늘 할 메이크업은 이 머리가 약간 갈색빛, 따뜻한 빛이 많이 돌잖아요. 그래서 웜톤 색조를 되게 많이 쓰게 되더라고요. 쿨톤이 하는 웜톤 메이크업입니다. 저의 요즘 데일리 메이크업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스킨케어부터 같이 시작을 해볼게요. 스킨케어 보여드리는 것도 되게 오랜만인 것 같아요. 저 요즘 너무 운동 영상만 올려서 사람들이 운동 유튜버 아니냐고 하던데 저 뷰티 유튜버고요. <laughs> 제일 처음 사용할 거는 라비오트 히알 바이옴 워터 앰플입니다. 이거 너무 예쁘게 생겼지 않아요? 수정 같아. 크리스탈. 이거를 화장솜에 덜어서 닦아줄게요. 얘가 되게 묽어 보이지만 좀 밀도 있는 타입이라서 화장솜에 바로 이렇게 확 흡수가 안 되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꾹꾹꾹 한번 눌러준 다음에 이렇게 닦아내주겠습니다. 되게 밀도가 높은 타입이어서 스킨팩이나 닥터보다는 진짜 앰플 정도로 사용하는 게 맞는 것 같아요. 저는 생긴 것만 보고 점도가 있는 토너구나 생각을 했는데 확실히 앰플에 더 가까워요. 그렇지만 저는 토너로도 사용을 합니다. 이렇게 한번 닦아내주고 그 다음에 한 번 더 펌핑을 해서 얼굴에 흡수를 시켜줄게요. 이게 농도가 딱 토너와 앰플 그 사이 정도여가지고 화장하기 전에 바르기 되게 괜찮아요. 제가 아무리 여름에도 건조한 극건성이라고 해도 요즘같이 습한 날씨에는 아침에 스킨케어를 너무 도톰히 올려버리면 화장이 진짜 와르르 무너지더라고요. 그래서 최대한 좀 가벼우면서도 수분을 좀 많이 얼굴에 저장시켜 놓을 수 있도록 하고 있습니다. 원래는 이렇게 한번 바르고 바로 크림으로 넘어가는데 촬영 세팅한다고 오래 방치했더니 좀 더 발라줘야 될 것 같아요. 많이 건조하네요.
딱 이렇게 발라주니까 수분이 차올랐죠, 피부에. 제 피부는 정말 솔직한 것 같아요. <laughs> 수분을 채워주면 바로 이렇게 번쩍번쩍 광이 나는데 그렇지 않으면 아주 쩍쩍 갈라져서 중간이 없어, 중간이. 그다음 크림은 제가 요즘 진짜 진짜 좋아하는 크림이에요. 센텔리안 24 마데카 릴리프 크림입니다. 센텔리안 24 이렇게 부르는 게 맞나? 아무튼 이게 동국제약에서 나온 브랜드예요. 굉장히 제가 많이 쓴 게 보이시죠? 많이 날씬해졌어요. 이건 아침에도 쓰고 밤에도 쓰고 요즘은 스킨케어 크림 단계는 항상 얘로 하고 있어요. 이렇게 약간 뭐라 그래야 되지? 약간 반투명하다 그래야 되나? 그런 수분크림인데 엄청 가볍거든요? 가벼운데 촉촉함이 금방 날아가지 않아요. 우리 건성들은 여름에도 너무 가벼운 수분크림 바르면 건조하잖아요. 근데 얘는 그런 건조함이 별로 느껴지지 않아서 좋았고, 그리고 이게 저녁에 쓰면 진짜 좋아요. 저녁에 제가 페네그린 부활초 앰플이랑 이거랑 같이 쓰면은 다음날 아침에 진짜 피부 상태가 너무 좋아서 요즘 맨날 그렇게 쓰고 있어요. 그래서 부활초 앰플은 한 통을 다 비웠고 얘도 아마 재구매를 해야 될 것 같아요. 선 제품도 센텔리안 24예요. 마데카 더마쉴드 선 에센스입니다. 저는 이걸로 선 에센스를 처음 사용을 해봤는데 정말 기술의 발전은 끝이 없다는 걸 느꼈잖아요. 우리가 아무리 선크림 사용감이 좋다 뭐 이렇다고 해도 그래도 뭔가 막을 씌운 듯한 느낌이 항상 있었거든요. 근데 이거는 진짜 스킨케어를 하는 것 같은 그런 세럼을 바른 것 같은 느낌이에요. 예전에 사용했던 선크림들이 이렇게 피부 위에 착 붙는 느낌이었다면 얘는 싹 이렇게 스며드는 느낌? 그래서 또 한편으로는 자외선 차단이 잘 될까? 이런 걱정도 했었는데 열심히 돌아다녔는데 별로 안 탄 거 보면 효과는 확실히 있는 거겠죠? 또 얼굴이 번쩍번쩍 빛나고 있습니다. 이제 베이스 메이크업을 해볼 건데요. 베이스 메이크업은 릴리바이레드 코튼 블러 쿠션 21호 누드 코튼입니다. 제가 릴바레는 맨날 아이라이너만 사용을 하다가 이걸로 아이 외에 다른 제품군을 사용을 해봤는데 릴바레 제품력 왜 이렇게 좋아요? 진짜 이름 말 그대로 코튼 블러 쿠션. 피부가 엄청 너무 많이 발랐다. 큰일 났네. 제가 너무 흥분해서 많이 찍어버렸나 봐요. 제가 무슨 얘기하고 있었죠? 코튼 블러! 이 이름 얘기하고 있었죠? 진짜 모공이 싹 메워지고 피부가 뽀샤시하게 표현이 되더라고요. 그래서 굉장히 만족하면서 쓰고 있습니다. 요즘 밖에 나갈 때 쿠션 항상 이거 챙겨 나가고 다니고 있고 평소에도 이걸로 메이크업을 많이 하고 다녀요. 요즘 쿠션들이 너무 잘 나와서 이제 쿠션과 그 파운데이션의 그런 경계는 많이 사라진 것 같아요. 옛날에는 그런 게 확실했잖아요. 쿠션은 파데만큼 지속력이 높지 못하고 뭐 피부 표현을 못 따라가고 이런 게 있었는데 요즘은 그럴 것도 아닌 것 같아요. 근데 요즘 피부 메이크업 할 때마다 느끼는 건데 여러분, 코를 많이 풀면은 여기 이쪽에 껍질이 까지나요?
제가 며칠 전에 친구들이랑 인천 여행을 갔었는데 밤에 막 얘기를 하다가 반려동물에 대한 얘기가 나왔어요. 그래서 그 얘기를 하면서 제가 엄청 몰입을 해가지고 엄청 엉엉 울고 코도 엄청 많이 풀었는데 그때 이후로 여기 이쪽이 껍질이 까지네? 난감하다. 커버력이 좋아서 굳이 컨실러 안 쓰고 이렇게 마무리하면 될 것 같아요. 파우더는 이니스프리 포어 블러 파우더. 저의 최애 파우더죠? 제가 정말 줄기차게 사용을 하고 있는데 이제 이게 수명을 다한 것 같아. 나오지 않아. 정말 한 줌 나왔다, 한 줌. 이걸로 다 안 될 것 같은데? 얘만큼 속 시원하게 유분기를 확 잡아주는 게 없어서 너무 얘만 썼어요. 없어, 없어. 큰일 났다. 없어요. 다 썼어요. 아, 난감하네 정말. 미리미리 좀 사둘걸. 원래 잘 쟁여두는데 이거를 왜 깜빡했지? 아무튼 포어 블러 파우더는 이제 바이. 이거 쓰겠습니다. 투쿨포스쿨 아트클래스 바이로댕 피니쉬 세팅 팩트. 이니스프리 포어 블러는 파우더 타입이고 가루 타입이고 얘는 pressed 타입이거든요. 그래서 확실히 딱 유분을 싹 잡아주는 건 가루 타입일 거예요. 이니스프리가 모든 피부 표현을 매트로 만든다면 이 투쿨포스쿨은 원래 있던 피부 표현을 좀 지키면서 메이크업을 세팅시켜주는 그런 타입이에요. 그다음 쉐딩은 제가 요즘 맨날 쓰는 레어카인드 미니 앨범 투고 쉐딩 쿨 브라운입니다. 여기 두 컬러를 믹스를 해가지고 저는 코 쉐딩을 먼저 하고 눈썹을 그리는 편이에요. 저는 이렇게 눈썹 밑에 여기를 쉐딩으로 열심히 파주는 걸 좋아하는데 이렇게 하다 보면 눈썹에 닿잖아요. 어쩔 수 없이 섞이게 되기 때문에 이렇게 쉐딩을 먼저 하고 눈썹을 그려주면은 눈썹 단계가 좀 더 줄어드는 느낌이에요. 제가 오늘 웜톤 메이크업을 한다고 했는데 그래도 제가 기본적으로 가진 피부가 쿨톤 피부잖아요. 그래서 이런 쉐딩 컬러 같은 경우에는 쿨톤 컬러를 사용을 해요. 제가 머리를 바꾸고 이제 메이크업을 하고 다니는데 웜톤 메이크업을 많이 하고 다녀요. 그럼 사람들이 너 쿨톤인데 웜톤 메이크업도 되게 괜찮다 이렇게 얘기를 많이 하거든요. 그래서 그거에 대한 얘기를 오늘 좀 많이 해주고 싶어요, 여러분한테. 솔직히 사람 피부를 나눈다는 게 되게 어렵잖아요. 아무리 분류 기준이 많다고 해도 우리 MBTI로 모든 사람을 정의할 수 없듯이 피부 톤도 여름 쿨톤, 가을 웜톤 이런 식으로 하나로 규정 지을 수는 없다고 생각을 해요. 저도 여름 쿨톤이라고 여러분들한테 컨텐츠를 많이 만들고 여름 쿨톤이라고 얘기를 하고 다니지만 이거는 하나로 묶기 위한 편한 범위일 뿐이고 우리가 가지고 있는 피부가 다 달라요. 나는 여름 쿨톤 피부를 가졌지만 가을 웜톤의 색조도 어느 정도 사용할 수 있고 이런 게 다 다르거든요. 그래서 여러분의 퍼스널 컬러는 아, 내가 이런 계열의 색깔이 잘 어울리는구나, 이 정도로만 생각을 하시고 너무 얽매여 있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뭐 나한테 진짜 안 어울리는 컬러라고 해도 그냥 내가 잘 바르면은 어울리게 바를 수도 있고 그런 거거든요. 그래서 오늘은 나한테 좀 잘 어울릴 수 있도록 바르는 법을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일단 베이스 메이크업 같은 경우에는 내가 원래 가진 톤, 저 같은 경우에는 여름 쿨톤이겠죠? 여름 쿨톤 색조의 메이크업을 할 때는 사실 그냥 내 피부랑 똑같이 해도 상관없어요. 근데 만약에 내가 나랑 좀 안 어울리는 피부톤을 한다고 해. 이건 저의 개인적인 의견인데 피부톤을 조금 밝게 표현을 하면은 나와 안 맞는 톤이라고 해도 조금 더 잘 어울려 보이는 그런 경향이 있거든요. 저만의 생각일 수도 있어요. 근데 이게 또 예외인 경우가 있어요. 딥톤 계열의 색조들 있잖아요. 진한 컬러들, 명도가 낮은 컬러들. 그런 컬러들 사용할 때는 피부를 하얗게 하면 안 어울리는 게 더 잘 보여요. 그래서 차라리 그땐 다운을 시켜주는 게 좋고, 내가 웜톤인데 쿨톤 색조를 쓰고 싶어 이러면 베이스를 핑크톤으로 맞춰주는 게 좋아요. 반대로 쿨톤이 웜톤 메이크업 할 때는 약간 노란 톤으로 맞춰주는 게 좋겠죠? 저는 근데 오늘 별로 차이 안 나는 톤을 사용을 했어요. 이게 뭔 모순이람? <laughs> 눈썹은 스톤브릭! 요즘 제일 잘 사용하는 제품이에요. 저번 메이크업 영상에서도 스톤브릭을 사용했던 것 같은데 눈썹은 저번 영상이랑 아마 똑같을 거예요. 역시 머리색에 따라서 브로우 사용하는 제품이 확실히 달라지는 것 같아요. 제품을 고르는데 컬러가 가장 중요한 기준이 되는 것 같아요. 제 지금 머리에는 이 스톤브릭의 3in1 eyebrow dark brown, 이게 가장 마음에 들어요. 얘만 단독으로 사용하면 안 되고 브로우 카라랑 같이 사용을 해야 됩니다. 저는 기존에 가진 눈썹모가 푸른빛을 띠는 눈썹이란 말이에요. 엄청 진한? 그래서 브로우 카라를 사용하지 않으면 아무리 연한 컬러로 눈썹을 그려놔도 그게 다 겉돌아서 진짜 어색해요. 그래서 제가 염색을 하기 전에도 고민을 엄청 많이 했던 게 눈썹 때문이었어요. 머리가 블랙일 때는 눈썹도 안 그리고 밖에 나가도 됐거든요. 근데 염색을 하니까 눈썹만 보이는 거예요. 눈썹을 안 그리고 밖에 나가면. 그래서 염색을 하고서는 눈썹은 그리게 되는 것 같아요. 눈썹 탈색을 해볼까 고민도 했지만 저는 눈썹 탈색하고서 시간이 지나고 눈썹이 조금 자라났을 때 있잖아요. 그걸 너무 못 견디겠더라고요. 눈썹에 뿌리가 자라났을 때. 그래서 그냥 브로우 카라를 택했어요. 블랙일 때는 눈썹이 짙어서 너무 좋았는데 머리가 갈색이 되니까 약간 조금 아쉬운 것 같아요. 역시 만족을 모르죠. 다음은 머지 더 퍼스트 프루프 브로우 마스카라 코코아입니다. 저는 이 앞쪽 눈썹 숱이 되게 빼곡해서 이렇게 긁어내 발라줘야 돼요. 안 그러면은 컬러가 잘 입혀지지가 않아요. 이 차이 나는 거 보이세요? 이거랑 이거랑 인상이 확 다르죠? 손 왜 이렇게 까매? 손에 선크림 안 바르고 다녔더니 이렇게 탔네. 손은 선크림을 바르고 다녀도 손을 하도 자주 씻으니까 소용이 없어요. 이제 손등에 제품 테스트 못하겠다. 이렇게 다른데.
그쵸? 이제 기본 토대는 다 깔아놨고요. 이제 색조에 들어갈 건데 저는 눈은 기본적인 음영을 까는 걸 좋아하고 볼이랑 입에 컬러를 넣는 걸 좋아해요. 그래서 입 먼저 바를게요. 저는 립을 먼저 바르는 걸 좋아하거든요. 제가 오늘 소개시켜드리고 싶은 제품은 터치인솔의 프리티 필터 쉬폰 벨벳 립 틴트입니다. 이 두 가지 컬러를 들고 왔어요. 제가 이 두 가지 다 너무너무 좋아하는데 뭘 바를지 아직 결정을 못해서 들고 왔습니다. 이게 두 개 다 다른 매력이 있거든요. 1호 카페핑크랑 2호 샤이로즈예요. 이 카페핑크는 약간 톤 다운된 컬러고 이 샤이로즈 컬러는 코랄 컬러예요. 저는 평소에 안색이 좀 좋은 날에는 샤이로즈를 바르고 오늘 막 얼굴이 그렇게 화사하진 않다 싶으면은 카페핑크를 바릅니다. 왜냐면 저는 채도가 낮은 컬러가 조금 잘 어울려요. 그래서 샤이로즈보다 카페핑크가 제 피부톤에 조금 더 잘 맞거든요. 샤이로즈는 소화할 수 있는 날이 있고 못하는 날이 있어요. 근데 카페핑크는 대체로 소화가 가능한 편입니다. 오늘은 그닥 안색이 막 좋은 편은 아닌 것 같아요. 그래서 카페핑크를 바르겠습니다. 발음하기 너무 힘드네? 이렇게 청알 브러쉬로 입술산을 만들어주면서 바르겠습니다. 근데 오늘 바르고 보니까 왜 이렇게 진한 느낌이지? 아, 이거 안 바를래. 오늘 안색 좋은가 봐요. 이거 지우고 샤이로즈 다시 <laughs> 바를게요. 아무튼 이 터치인솔 이 립이 정말 괜찮아요. 마르고 나면 싹 매트하게 마무리돼서 마스크 안에 잘 안 묻거든요. 그래서 정말 자주 쓰고 있어요. 그래서 손이 더 자주 가게 되는 것 같아요. 요즘 아무래도 촉촉한 립은 사용하기가 약간 불편하잖아요. 마스크 때문에. 근데 얘는 마스크 안에 잘 묻어나지도 않고 색깔도 너무 예쁘고 지속력 진짜 좋거든요. 그래서 뭐 먹고 나도 잘 안 지워져요. 입술산 부분은 그냥 손가락으로 문질러줄게요. 발색이 너무 좋아서 립 브러쉬로 바르니까 너무 선명하다. 어떤가요? 컬러 되게 예쁘지 않아요? 저는 코랄 컬러들 중에서도 흰기가 많이 섞인 컬러들을 바르면은 좀 누렇게 떠 보이고 그냥 입술만 동동 떠 보이는 경우가 많았는데 근데 터치인솔 샤이로즈는 그런 느낌 없이 너무 예쁜 거예요. 그래서 이거는 꼭 여러분들께 영상으로 보여드려야지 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아이 메이크업은 팔레트 두 가지를 사용할 거예요. 첫 번째는 디어 오운의 레이지 앤 코지 섀도우 팔레트입니다. 이렇게 너무 예쁜 컬러들이 쫙 있죠? 근데 저는 여기서 또 음영 <laughs> 컬러만 사용을 할 거예요. 이거 두 개만 사용을 할 겁니다. 저는 항상 팔레트에서 음영 컬러만 사용을 하는 것 같아요. 다른 것도 막 이 컬러도 예쁘고 이 컬러도 예쁘고 얘도 예쁘고 그런데 오늘 제가 꼭 여러분한테 또 보여드리고 싶은 게 있었거든요. 이거 투쿨포스쿨 펄핏 글리터 1호 스파클링 샴페인, 이걸 보여드리고 싶어서 오늘 이 디어 오운의 팔레트에서는 음영 두 가지 컬러만 사용을 할게요. 왜냐면 제가 전에 이 스파클링 샴페인 사용해가지고 메이크업하고 그냥 인스타에 영상 올렸는데 너무 반응이 좋은 거예요. 제가 보기에도 너무 예뻤어요, 섀도우가. 이거는 꼭 보여드려야지 라고 마음을 먹었는데 딱 이렇게 웜톤 메이크업을 찍게 됐으니까 여러분들께 오늘 꼭 보여드릴 거예요. 3호 No Need. 아, So Need, So Need. <laughs> No Need 얘기하고 아, 필요하지 않다? 이러면서 다시 봤는데 매우 필요한 컬러라고 하네요. 네, 저도 이 매우 필요한 컬러고요. 여기까지 음영을 넣어줄게요. 눈썹 뼈까지는 아니고 이렇게 So Need, No Need 아니고 So Need. 반대편도. 눈은 이렇게 위아래로 있는데 눈두덩이만 바르면은 떡 떨어지는 느낌이니까 이렇게 눈 아래에도 발라줍니다. 이렇게 1차 음영만 깔아줬습니다. 그냥 이 음영 컬러 자체가 되게 예쁘죠? 제가 음영 컬러 고르는데 굉장히 민감한 편인데 괜찮더라고요. Bread and butter, 빵과 버터 너무 좋죠? 여러분 저 다이어트 끝났어요. 살 좀 많이 빠진 것 같아요. 이렇게 각 잡고 카메라 앞에 서는 건 정말 오랜만인데 저는 진짜 깜짝 놀랐어요. 살 많이 빠졌네? <laughs> 기분은 좋다. 근데 사실 저번 주 목요일에 PT가 끝나고 제가 금토일을 진짜 엄청 많이 먹었어요. 친구들이랑 여행 갔다가 바로 친척 모임으로 가가지고 사육을 당했거든요. 그래서 몸무게는 다시 2kg가 쪘어요. 근데 그건 숫자일 뿐인 것 같아. 이렇게 내가 눈으로 보기에 아니라서 너무 만족스러워서. 아, 나 바보다. 음영 이거 넣지 말걸. 얘의 예쁨을 보여주기 위해서는 음영을 많이 넣으면 안 되는데 너무 신나서 넣어버린 것 같아. 넣다가 말고 <laughs> 멈추겠습니다. 코랄 컬러. 얘를 이렇게 살짝 전체적으로 발라줄게요. 아, 음영을 너무 많이 넣어버려가지고 이 예쁨이 안 담기네. 바보야. 음영을 왜 한 번 더 넣은 거야? 근데 너무 예쁘죠? 근데 여러분 진짜 예쁜 거는 얘거든요. 얘는 일단 아이라인부터 그리고 시작을 할게요. 아이라인은 릴리바이레드 매트 브라운입니다. 진짜 저는 아이라인 그릴 때 아무 말도 못하겠어요. 방금도 신나게 떠들다가 아이라인 잡으니까 바로 조용해진 거 보이셨죠? 멀티가 안 돼. 아이라인은 그냥 딱 요 정도로 꼬리를 빼지도 않고 그냥 그냥. 그 다음 디어오운에서 멜티드 초콜릿 아이라인을 조금 문질문질 해줄게요. 녹은 초콜릿. 이름이 딱 진짜 적절하게 다 잘 지었네. 진짜 녹은 초콜릿 색깔이야. 근데 디어오운 팔레트가 대체적으로 엄청 균형감 있게 컬러들이 잘 나온 것 같아요. 기본적으로 사용할 음영 컬러도 되게 잘 뽑았고 일단 그 점에서 저는 너무 칭찬하고요. 그거 이외에도 포인트로 넣을 컬러들, 이런 컬러들도 되게 독특하게 잘 뽑았고 그리고 뭐 브라운 톤의 색감들도 잘 뽑았고 이런 퍼플 계열도 괜찮게 뽑았고 활용도 높게 컬러 배합을 되게 잘 해놨어요. 여기까지 해줬으면 여러분 이제 펄을 올려보겠습니다. 펄은 이렇게 손가락으로만 찍어도 이렇게 묻어나와요. 진짜 대박이죠? 약간 서걱서걱 거리는 그런 느낌인데 슥슥 문지르는 게 아니고 이렇게 얹어줘야 돼. 풀 붙이듯.
보이세요? 이 반짝거림? 너무 예쁘죠? 응? 얼른 마스카라 하고 여기 눈 아래도 발라볼게요. 마스카라는 릴리바이레드. 오! 오늘 릴리바이레드 제품이 꽤 많네. 릴리바이레드 929 인피니트 마스카라 볼륨 앤 컬입니다. 제가 요즘 되게 좋아하는 마스카라가 몇 가지가 있는데 일단 토니모리 빨간 색깔. 그거는 진짜 오늘 눈에 힘을 빡 들이겠다 이럴 때 사용하는 마스카라고, 어퓨의 그 마이래쉬 벗베러 그거는 쌩얼에 많이 사용을 하는 거고 얘는 그 중간이에요. 쌩얼에도 사용을 하고 메이크업 많이 했을 때도 사용을 하는데 되게 깔끔하게 발리거든요. 그래서 요즘 굉장히 자주 쓰고 있는 마스카라예요. 깔끔하게 발리는 마스카라답게 솔도 굉장히 깔끔하게 생겼고요. 발라보겠습니다. 오늘은 눈화장 글리터가 너무 예쁘기 때문에 속눈썹에 그 관심을 뺏기고 싶지 않았어요. 모든 게 다 선택과 집중이잖아요. 오늘은 글리터에 집중해 주시죠. 언더도 살짝 발라주겠습니다. 그 다음 다시 이 친구 너무 예쁜 이 글리터를 이번엔 브러쉬로 얹어줄 거예요. 눈 아래는 되게 작은 부분이라서 손으로 얹어줄 수가 없거든요. 그리고 또 남은 단계가 있죠. 아까 쉐딩으로 사용했던 레어카인드 여기 두 번째 컬러 애교살을 그려줍니다. 다음은 블러셔입니다. 블러셔도 제가 염색하고 되게 되게 좋아하는 건데 네이밍의 할로라는 컬러예요. 이런 뽀얀 복숭아빛 블러셔고요. 얘도 바르면 되게 피부가 뽀샤시하게 표현이 되거든요. 그래서 요즘 되게 좋아하고 있어요. 보이세요? 진짜 예쁘죠? 진짜 예쁘죠? 여긴 안 바른 쪽, 바른 쪽. 난 이 블러셔가 너무 좋아. 방금 블러셔 너무 커가지고 짝대기로 발랐어요. 작은 브러쉬로 이렇게 발라주면 완성입니다. 오늘 너무 마음에 든다. 아, 글리터를 올렸으니까 하이라이터도 살짝 올려볼까, 오랜만에? 하이라이터는 뭘 바를까? 오늘 릴바레 많이 썼으니까 하이라이터도 릴바레 써볼게요. 영롱빔입니다. 너무 귀엽죠? 뿅뿅뿅. 하이라이터 하는 거 진짜 오랜만인 것 같아요. 브러쉬가 어딨지? 입술 산에다 해볼까? 응, 됐어. 완성! 완성입니다. 짜잔! 이렇게 오늘 메이크업 끝났습니다. 오랜만에 메이크업 영상이었는데 예쁜 제품들 많이 알아가셨나요? 그랬으면 좋겠네요. 오늘도 시간 내서 제 영상 보러 찾아와 주셔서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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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드리고 사랑합니다. 그럼 우리는 늦지 않게 다음 영상에서 다시 만나요. 안녕!